창문 청소 필수 아이템 효과 만점. 물기 제거의 으뜸은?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그린리빙 물기 제거기 스퀴지. 매번 샤워 후에 욕실 바닥에 물 고여서 미끄러울 때 많았었는데 이 스퀴지 하나로 문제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. 핑크 컬러가 산뜻하고 사용하기도 쉬워서 물기를 한번 쓱 닦아내주면 바닥이 뽀송해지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한 개만 있어도 충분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니까 욕실에서 딱 좋더라고요. 아침마다 물기 걱정 덜어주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오코로 유리 창문 청소용 물기 제거용 스퀴지예요. 창문 닦을 때마다 남는 물자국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 이제 이 스퀴지만 있으면 걱정 끝! 한번 쓱 밀어주면 물기가 싹 사라져서 너무 좋던데요. 화이트 컬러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두 개나 들어있어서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이지만 품질은 정말 믿음직스럽고 필요할 때 쿠팡 고객센터에서 친절하게 상담받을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창문 청소 고민 해결해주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모던하우스 샌디 물기 제거 창문 닦기. 창문 닦을 때마다 물자국 남아서 짜증났던 경험 있으신가요? 이 제품 하나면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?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의 손에 딱 맞는 사이즈로 한번 쓱쓱 해주면 물기 없이 깔끔하게 닦여서 속이 다 시원해요. 일체형이라 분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성인용이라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제 창문 청소도 걱정 끝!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